반갑습니다. 아, 나이는 전혀 아닌데, 근데 유학생 청년들하고 같이 지내다 보니까 스스로 제가 청년인 줄로 착각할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아, 안 그러신 분도 더러 계신데 어쨌든 청년들이 주이시니까 참 좋네요. 아, 오늘 여러분과 나눌 말씀 제목이 선한 영향력인데, 이제 본문 말씀 너무 짧아서 어떠셨을지. 어쨌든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지으셨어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왜 하나님 형상으로 지으셨을까? 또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게 무엇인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신 뜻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드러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드러나시는 것이 곧 선한 영향력입니다. 어, 이 대학 그 제가 말씀드린 바로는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어, 월드미션 인이라고 하셨죠. 땅끝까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이 땅끝까지 이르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이 두 가지 단어를 자주 들으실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단어와 더불어서 또 하나 이기적인 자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눌 말씀은 선교에 대한 말씀은 아니에요. 오히려 선교보다는 우리 자신을 다스리는 일, 우리가 얼마나 우리 자신을 잘 다스리냐, 사실 거기에 달려서요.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충성하는가 하는 것은 먼저 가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누구나 우린 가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요. 가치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뭐냐, 일이 잘 되고, 아, 뭐라 그럴까요? 물건이 가치 없는 물건은 여러분 관심 안 가지죠. 가지고 싶은 마음도 없어요. 가치 없는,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하는데 그 일이 가치 없다고 생각이 되면 일하기 싫죠. 의욕이 없어요. 가치 없는 지식 아무도 원치 않습니다. 그런데 가치 없는 삶이면 어떨까요? 이 말씀 드리긴 참 뭐하지만 우리나라가 뭐 자살률이 세계 일 위라고. 사실은 왜 그럴까요? 결국 근원은 자기 삶에서 가치를 못 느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러면 가치 있는 삶, 삶의 가치를 결정하는 기준이 뭘까요? 뭘 보고 저 사람의 삶은 가치 있다 없다 이것을 결정할 수 있을까요?
어떤 임종하는 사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임종하면서 이런 얘기를 한다 보여요. 아, 나 원 없이 살았다. 근데 그 원 없이 살았다 하면서 하는 얘기가 나 가질 거 다 가져봤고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봤고 누릴 거 다 누렸다. 그런데 그 얘기를 듣는 사람이 그 사람을, 그 사람의 삶을 두고 저 사람 정말 가치 있는 삶 살았다고 얘기를 그렇게 할까요? 아마, 아, 물론 그럴 사람도 있겠죠. 하지만 그거 가지고 가치 있는 삶 살았다고는 아무도 인정을 안 할 거예요. 아마 거의 안 할 거예요. 직업 만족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물론 그 만족도를 결정하는 요소가 여러 가지 있죠. 수입이 얼마나 있느냐, 아니면 명예를 얼마나 보장해 주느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직업이란 일 자체만 가지고 봤을 때 그 일 자체에 얼마나 만족을 하느냐를 따질 때는 이 일 위부터 십 위 아니면 어쨌든 상위권에는 어떤 게 들어가 있는 줄 아세요? 교사, 사회 봉사하시는 분, 상담가, 또 교역자 이런 사람들이 들어가 있어요. 어, 제가 좀 위로가 됐던 것은 목사가 삼 위인 것을 봤어요. 그래서 어, 내가 삼 위네. 뭐. 미국에서는 소방관이 직업 만족도 일 위로 돼 있는 그런 조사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어요. 이해가 되시죠? 왜 소방관이 직업 만족도 일 위인가 하는 것은. 수입이 있겠어요? 뭐 명성이 있어요. 자기가 하는 일에 만족을 하는 거죠. 근데 그 하는 일이라는 게 뭐예요? 남을 돕는 일이라는 거예요. 남에게 내가 도움이 되는 삶이라는 거죠. 얼마나 귀해요, 그것이. 직업 만족도로만 봐서도 우리는 가치 있는 삶이라는 어떤 보편적인 정의를 내릴 수가 있어요. 가치 있는 삶이 뭘까요? 남에게 도움이 되는 삶이다. 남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삶이 바로 가치 있는 삶이에요. 자신의 만족이 아닌 거죠. 문제는 그런 삶을 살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기심이라는 단어보다는 좀 더 정확히 표현하면 우리의 이기적인 자아가 정확한 답이지 않을까 싶어요. 좋은 예가 있습니다. 여러분 버킷리스트라고 아시죠? 나 살아생전에 이거는 꼭 해봐야 돼. 여러분이 한번 버킷리스트를 만들어 보세요. 뭐 열 개든 열다섯 개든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열 개 만들어 보셨다 그래봐요. 한번 여러분이 열, 버킷리스트를 열 개, 나 살아생전에 이거 꼭 해봐야 돼 하고 열 개 만들어 놓으셨고 한번 잘 조사해 보세요. 한번 잘 보세요. 그 열 개 중에 나 위한 것이 아닌 남을 위한 것이 과연 몇 개나 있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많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안 그래요.
저도 사실은 버킷리스트 만들면 무슨 생각부터 할까요? 저 위한 생각부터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아차, 이건 아니지 하면서 뭐 그렇게 될 거예요. 그만큼 우리는 이기적인 자아라는 것을 거의 당연시하고 살아요. 그게 문제예요, 그게. 그게 과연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다는 것과 그게 과연 같이 갈 수 있느냐는 거예요. 절대로 못 가요, 절대로. 사실은 장애물 중에 그처럼 큰 장애물이 없는 거죠. 근데요, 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자신을 위한다는 게 나쁜 거예요? 나쁜 거 아니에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한다는 게 뭐 그렇게 큰 문제예요? 아니잖아요. 그런데 왜 나를 위하는 것과 남을 위하는 것이, 남을 위하는 쪽이 가치가 더, 더, 더 크냐 말이에요. 왜 그러냐 말이에요. 그리고 누구나 그걸 인정해요. 그걸 왜 그렇게 인정을 하는 걸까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동물이 아니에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해서 우리가 남을 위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가치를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가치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는 가치, 하나님이 가치 있게 보시는 것을 우리도 가치 있게 볼 수 있는 그, 그 의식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다 있어요. 우리가 그, 그 가치를 의식하면서 그 가치를 따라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하나님의 형상에 우리 안에 있는 뜻이고 또 선한 영향력이라는 아주 중요한 우리의 목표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 형상과 이기적인 자아를 한번 대비를 해보세요. 여러분, 남 도와주고 나서 이런 사람이 있어요. 남 열심히 도와주고 나서 아유 괜히 도와줬다, 기분 나빠, 후회하고 그럴 사람이 있어요? 남 도와주고 나서 대개 기분이 어떨까요? 뿌듯해요. 보람 있고. 남을 도우면서 거기에다가 내가 뭐 에너지도 소비하고 뭐 다 소비하고 나서 에이 아까워 이러기보다는 오히려 힘을 얻어요. 또 어려움에 처한 사람 보고 느낌이 어때요? 어려움에 처한 사람 보고 에이 뭐 저 사람 저 일 당해서 싸다, 그렇게 생각 안 하죠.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보면 누구나 마음속에 아 불쌍하다, 또 하나는 도와야 한다는 생각까지는 누구나 할 거예요, 아마도. 근데 거기서 거기서 길이 갈립니다. 어떻게 갈릴까요?
도와야, 도울 것이냐 안 도울 것이냐 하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우리의 본성은 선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많은 경우에 저, 저도 그렇게 많이 가르쳤고 또 여러분도 그렇게 많이 들으셨을 거고 그렇게 누구한테 전하기도 할 거예요. 사람은 본성이 악하다. 그죠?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말씀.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다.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 먹는 거 보고 막 비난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 하신 말씀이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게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다. 입에서 나오는 것이 어디서 나온다고 해요? 내 마음에서 나온다고 그래서 온갖 더러운 것이 다 나열돼 있어요. 우리가 그걸 보고 에이, 우리는 어차피 더러워, 뭐 악해. 그게 본성이야 우리. 그런데 그것이 본성을 얘기한 걸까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의 바탕을 두고 예수님이 그 얘기를 하셨을까요? 마음속에 더러운 것이 들어있는 것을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는 것이 우리의 본성의 마음의 상태이지 않을까요? 사도, 바울 사도가 로마서에서 이런 고백을 하는 게 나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로마서 칠 장에 나오는 말씀. 근데 그 칠 장 이십일 절에 보시면 내가 한 법을 깨달았다. 근데 그 한 법 중에 설명을 이렇게 해놓습니다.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잘 들어보세요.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라고 돼 있어요. 분명히. 자, 거꾸로 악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선이 함께 있는 것이라고 안 했어요. 뭐가 본성이에요? 선이 본성이에요. 근데 우리가 자꾸 악을 강조를 하다 보면 그것이 본성인 것처럼 되는데 그 선이 본성이라는 건 뭐냐면 그게 바로 하나님의 형상인 거예요. 보세요. 우리 자신을 두고 깨끗한 게 좋아요? 더러운 게 좋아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어느 쪽이 좋아요? 성결함을 더 원해요, 우리는. 더러운 것보다. 그리고 의로운 게 좋아요? 불이 음, 뭔가 좀 옳지 않은 바로 서기를 좋아해요? 아, 주저앉아서 넘어지길 좋아해요? 아니에요. 우린 분명히 분명히 우린 누구나 그 좋은, 그러니까 이 의 쪽을 원한다는 거죠. 남에게 대해서는 어때요? 다른 사람에게 대해서도 뭐 불쌍히, 물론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정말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서로 싸우기가 쉽지만 한번 본바탕을, 본바탕으로 생각하면 누구나 어려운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누구나 있고요. 그리고 나눠주고 싶은 마음도 누구나 있는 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도전 같은 것을 좀 드리는 것은 우리의 본성은 선합니다. 저는 그렇게 이제부터 바꿨어요. 완전히. 저희 교회에서도 몇 학생들이 저한테 와서 목사님, 왜 인간은 악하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왜 오늘부터 바꾸십니까? 정말 그렇게 얘기하는 우리 학생들 모아놓고 성경을 다 뒤져가면서 이제 제시를 했어요. 이제 다 바뀌었어요. 인간은 선하다. 아니, 뭐 인간은 선하다가 아니라 적어도 우리의 본성이 본성이 악한 것은 아니다. 이런 거죠. 여러분, 선한 사마리아인이 있죠. 선한 사마리아인이 특별한 사람이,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선한 사마리아인 같은 사람은 이 세상에 있기가 힘든 거예요? 과연 그럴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어려움을 처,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보면 선한 사마리아인뿐만이 아니라 제사장과 레위인도 분명히 지나가면서 불쌍하다는 마음이 들었을 거예요. 문제는 어디서 갈려요? 그거를 그 충동, 그러니까 instinct를 내가 행동에 옮기느냐에 달린 거예요. 근데 그 행동에 옮길 때 뭐가 필요해요? 선택이 필요한데 선한 본성 쪽으로 갈 거냐, 이기적인 자아를 택할 것이냐, 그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쪽을 택한단 말이에요. 이기적인 자아를. 왜요? 내가, 내가 더, 내가 더 뭐냐, 나를 위함이 더 귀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결국은요, 선한 본성이냐 이기적인 자아냐, 어느 쪽이 이기느냐의 문제예요. 예수님께서 그 선한 누가복음 십 장에 나오는 그 비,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마지막으로 말, 하셨던 말씀이 뭡니까? 이 세 사람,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잘 돌아보시면 중심의 문제입니다. 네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안 물어보시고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물어보신 뜻은 내가 그 사람을 도울까 말까 할 때 그 사람 중심으로 생각하느냐 내 중심으로 생각하느냐예요. 내 중심으로 생각하면 뭐예요? 그게 이기적인 자아예요. 그 사람 중심으로 생각하는 게 뭐예요? 그게 선한 본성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심을 받은 그 뜻을 따라 우리가 산, 산다면 그 길로 가야 되는 거예요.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건데 여러분 이런 생각해 봤어요. 강도 만난 자 이제 분명히 회복을 했을 거예요. 회복을 한 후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어떻게 살았을 것 같아요? 어떻게 살았을 것 같아요? 자기 같은 경우, 자기 같은 어려움을 그냥 비슷한 경우에라도 자기가 누군가를 봤다면 그냥 지나갔을까요? 도왔을까요? 안 도왔을 것 같아요?
선행은요, 잘 들어주세요. 선행은 전염이 돼요. 선행이라는 것은 내가 받고 나면 정말 감사해서 그거를 나도 남에게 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저 이 전염이라는 말이 좀 안 맞을지 몰라도 저, 저, 저 아시죠? 빌 하이벨스 목사님 요즘은 좀 문제가 많아서 좀 사임하고 했지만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쓰신 그 책에 Contagious Christian이라는 그 책이 있어요. 전염, 뭐죠? 그러니까 전염시키는 전 뭐라 그래요? 하여간 전염시키는 그리스도인. 선행이야말로 전염입니다. 근데 선행이 전염이 된다는 게 그게 뭘까요? 그게 바로 선한 영향력입니다. 나를 통해서 영향력이 계속 계속 내가 선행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선행이 그 사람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이 계속 연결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거 원하세요. 자, 선한 영향력에 대해서 중요한 것은, 그렇다면 선한 영향력이라는 것이 가장 그 시발점이 어딜까요? 가장 시작이 어딜까요? 시작은 바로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을 인식하는 거예요. 내가. 아니, 나는 원래 약해. 나는 원래 이기적이야. 그래가지고는 될 수가 없어요. 나는 하나님의 내 안에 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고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계시다는 거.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 다음에 무슨 말씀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받은 자라. 선한 일이 뭐예요? 나 위한 거예요? 남을 위한 거죠. 나 위한 삶이 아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 앞에서 이제 신학생들과 또 어느 정도는 좀 헌신의 다짐이 되어 있는 분들 앞에서 오늘 이 말씀을 나누는 게 조금 어, 우리 헌신 다짐 다 했어요. 제가 여러분과 나누기 원하는 것은 뭐냐면 더 적극적으로 대처하자는 거예요. 뭐를? 우리의 속에 있는 안 좋은, 안 좋은 이기적인 자아를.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육신의 소욕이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이 육신을 거스린다고 그래요. 서로 이렇게 부딪히죠. 그런데 이 둘을 내가 성령의 소욕을 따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육신의 소욕을 사로잡아야 돼요. 내가. 이기적인 자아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기적인 자아를 내가 밟고서 성령의 소욕을 따라가야 돼요. 여러분, 이 영적 전쟁에서 원리가 내가 어둠을 맞서 싸우면, 물론 맞서 싸우면 물러가게 돼 있죠. 근데 더, 더, 더 좋은 게 있어요. 뭔지 아세요? 내가 어둠을 맞서 싸우는 것도 싸우지만 빛을 가까이 하면 어둠이 저절로 물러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의 소욕이라는 것이 아, 내가 육신 이기적인 자아를 가지고 싸우려고 이기적인 자아, 이기적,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 쪽으로 더 의식을 하고 그쪽에 더 마음을 두면 훨씬 잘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그 형상이라는 단어에 구약과 신약에서 네다섯 개의 단어를 썼어요. 아, 네다섯 개 더 돼요. 여러 개의 단어를 형상이라는 똑같아요. 근데 한글로는 형상으로 번역을 해놨는데 그 형상이라고 쓰인 단어의 공통적인 뜻이 뭔지 아세요? 닮았다는 거예요. 닮았다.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는 영적인 존재로 이해해요, 주로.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이해하세요. 나는 하나님을 닮았다. 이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라니까요. 우리는 내 어떤 육신의 소욕, 악한 본성이라는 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으면 이기기 힘들어요. 왜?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내 정욕이 이렇게 있는데 정욕을 향해서 무슨 유혹이 딱 오는데 내 정욕이 끌려가는 나를 보면서 어, 어떡하나 어떡하나 이래가지고 이겨요? 십자가를 봐야 돼요. 나를 위해 죽으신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 내 안에서 이렇게 웅크리던 정욕과 욕심이 이렇게 쓸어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빛을 가까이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해도 우리 안에 이기적인 자아가 꿈틀거리고 있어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저를 포함해서 우리 안에는 이기적인 자아가 꿈틀거리고 있다는 걸 시인하셔야 돼요. 우리가 그것을 다스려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activate 해야 됩니다. 발동해야 돼요. 근데 어떻게 발동하느냐? 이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닮았다를 스스로에게 encouraging 해주는 거예요. 나 하나님 닮았어. 나는 그렇게 악하지 않아. 나는 내 본성은 선하다. 나는 하나님 닮았다 하고 스스로에게 스스로에게 자꾸 확신시켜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성육신 사람의 모습을 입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지금 여러분 곁에 계십니다. 자, 이 대답은 꼭 하시기 바래요. 예수님이 여러분 곁에 왜 와 계세요? 즉, 예수님은 여러분 한 분 한 분 곁에 계시면서 여러분에게 무엇을 원하실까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 아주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것처럼 중요한 게 없어요. 그게 믿음의 삶이고 그게 선한 영향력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그러므로 그런 이런즉 그런즉 음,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자, 보세요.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는데 그 빛이 뭐라고 돼 있어요? 착한 행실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런데 빛이 착한 행실이고, 그리고 그 빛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그랬어요. 잘 한번 연결해 보세요. 우리가 선을 행한다는 것이 뭘까요? 빛이 드러나는다는 건데, 만약에 내 욕심 가지고 선행한다면 빛이 드러나겠어요? 아니죠. 빛이 드러난다는 것은 곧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는 것이 빛이에요. 근데 그게 어떻게 나타난다고요? 착한 행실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착한 행실이 뭐예요? 나를 위한 것이 아니고 남을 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날 때 그것이 선한 영향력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그 선행, 그 선한 영향력은 전염이 됩니다. 이 시대에, 이 시대에 선한 사마리아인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도 똑같이 제사장 같은 사람도 있고, 잘 믿는다 하면서 정말 정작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야 될 때 이기적인 자아를 붙든 사람들 참 많죠. 그런가 하면 칭찬받기 위해서 선행하는 사람들도 있을 테고, 또 자기 만족을 위해서 선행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오늘 선한 영향력이라는 그, 그 귀한 사명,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두셨다는, 왜 두셨는가? 하나님이 드러나시기 원하시는 건데 어떻게 드러나시는가? 여러분의 선행을 통해서. 여러분 선행을 아주 좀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크고 뭐 어려운 일로 생각하지 마세요. 아주 작은 일부터 시작하세요. 야, 생각부터 바꾸시고 이 마음가짐부터 바꿔나가시고 그렇게 되면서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남을 위하게 되고, 그러면서 정말 빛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모습과 삶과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나시고 그 선한 영향력이 땅끝까지 이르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 기도하는 거예요? 예. 같이 기도합니다. 어, 오늘 여러분 나눈 말씀, 하나님께서 여러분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주신 어떤 깨달음이 있다든지 뭔가 여러분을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 뭔가를 찌르는 말씀이 있다면 붙들고 결단하세요. 지금 이 시간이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면서 결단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